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바이딘 사원에 와 있습니다. 닌빈 오면 꼭 가야 할 명소 중에 한 곳입니다.
그래서 안 하기로.
숙소에서 나올 때만 해도 비가 안 왔는데 인차권을 끊고 나니까 갑자기 비가 많이 쏟아지네요.
와, 앞이 안 보여. 예? 지금 편하고 아니죠.
걸어가고 있는 이 복도가 거의 3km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 복도에는 500개의 아라한상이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아라한상들이 500개나 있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하죠. 지나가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손으로 자주 만졌는지 무릎 좀 튀어나온 부분에는 좀 반들반들하게 색이 변해 있었습니다. 꽤 많이 내리는 비를 뚫고 걸어온 이곳은 바이딘 사원의 종루입니다. 이 종루는 높이가 약 22m라고 해요. 팔각형 건축물로 베트남에서 가장 큰 청동종을 보호하고 있어요. 이 청동종의 무게가 무려 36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저는 가볍게 바이딘 사원을 왔다가 그 큰 규모에 정말 놀랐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베트남의 바이딘 사원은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큰 불교 사원이라고 합니다. 베트남의 중요한 영적 문화 관광지 중 하나라고 해요.
와, 저기 한, 아,
이 작은 사원을 들어오면 아주 화려하고 웅장한 모습의 불상을 볼 수 있는데요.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자상이라고 해요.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으로 세상의 모든 고통을 보살피겠다는 관세음보살의 대비심을 담고 있는 불상이라고 해요.
여기, 예, 저기.
사각의 아름다운 등불들이 너무 예뻐서 감탄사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바이딘 사원 안에는 이렇게 예쁜 카페도 있는데요. 바이딘 사원이 워낙 넓어서 돌아보느라 여유있게 차 한 잔을 못 마셨네요.
하는데요. 그럼 우린 저쪽에
저기 있잖아.
아, 여기서 타는 거.
보통 바이딘 사원을 다른 명소 두 곳 정도랑 같이 해서 세 곳을 투어로 많이 오시는데요. 저는 투어로 오는 거는 제 입장에서는 좀 추천하지 않고요. 이렇게 하루 시간 내서 와도 아침에 10시쯤 왔는데 오후 5시까지 봤거든요. 그래도 두 곳 정도를 못 보고 갔는데 투어로 와서 하루에 세 군데를 본다는 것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밖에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그냥 하루 날 잡아서 바이딘 사원을 좀 자세하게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동굴 안에 있는 용조각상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저는 감탄사가 저절로 나왔는데요. 여기 고여있는 물속에 물고기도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요 안에 박쥐도 있었는데 많지는 않았고 가끔씩 날아다니더라고요.
네.
동굴을 돌아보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은 수많은 세월이 있었겠지만 동굴 내부의 불상을 모시고 사원으로서의 역할을 시작한 지는 약 1000년 전이었다고 합니다.
와, 여기는 감동인데요. 엄청 감동스럽다. 이게 지금
수많은 시간 동안 자연스럽게 형성된 석회암 동굴 내부에 이렇게 켜켜이 쌓여진 종유석들을 보면 굉장히 신비스럽고 감탄사가 연달아 나옵니다.
완전히
이 종유석들이 불상이나 제단과 함께 어우러져 더욱 독특하고 신성한 분위기를 자아냈는데요. 여기서 기도하면 무엇이든 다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신비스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옥으로 만든 것 같죠? 네? 옥으로 만든 것 같죠? 여기가요, 옥이 유명해요. 네. 관리를 네. 맞아, 불친절 해주고. 산에 아까
전기차를 타고 이동을 하더라도 사원이 워낙 넓어서 많이 걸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편한 신발과 편한 복장으로 오시기를 당부드려요.
몽키 바나나. 몽키 바나나예요. 후숙대 말 없어요. 네.
계단으로 많이 올라갔잖아요.
아, 반대로 나오네.
지금 눈앞에 보이는 탑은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는 13층 높이의 사리탑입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사리탑이라고 하는데요. 멀리서 봤을 때 높이도 높았지만 눈에 띄는 건축물로 인해서 눈길을 꽤 사로잡았습니다.
Deep within, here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begun?
아, QR코드.
Against the flow, a drop in the ocean so endless. Reaching for our moments miles above.
예.
I just
바이딘 사원의 사리탑 내부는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곳이라 신성하고 장엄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보통 일반적인 탑처럼 여러 층으로 나누어 있고 각 층에는 불상이나 관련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사리탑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정말 웅장하고 신비스러웠습니다.
Hold my breath, looking up. Life moves in ways it keeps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Sinking in, back on the one foot
바이딘 사원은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Close my eyes and feel you hold my hand just like you used.
바이딘 사원을 돌아보는데 워낙 넓고 웅장해서 걸어 다니기는 힘들고 전기차로 이동했는데요. 전기차 포함해서 입장료를 끊으시면 30만 동입니다. 그리고 시간은 오전 한 10시쯤부터 해서 오후 5시까지 다녔는데요. 시간이 부족한 정도로 많이 다녔고 전기차 노선을 잘 파악하지 못해서 두 군데는 놓쳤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시면 놓치지 마시고 꼼꼼하게 둘러보세요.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다음날 아침입니다. 푹 자고 일어났는데 비가 좀 오네요. 조식을 일찍 먹고 비가 오기 때문에 오늘은 마사지 받으려고 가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조식 영상을 올립니다. 여기는 3성급 호텔이고요. 하루에 4만원 정도에 예약을 했습니다. 땅콩센터 럭셔리 호텔입니다. 위치는 최상입니다. 여기는 제가 자주 왔던 마사지 샵입니다. 실내 내부가 너무 고급스럽고 청결하고 위생적이었고 마사지사도 잘 만나가지고 저는 저하고 너무 잘 맞아서 자주 갔습니다. 마사지 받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주변을 산책했습니다. 제 숙소 주변으로는 모든 게 다 경치가 너무 절경이었는데요. 산책을 하다 보니 좀 마음에 드는 식당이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주스도 한 잔 마시고 식사는 좀 천천히 하면서 쉬고 있었는데 왼쪽에 보니까 오리하고 병아리가 놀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바로 옆에 있어서 병아리하고 오리가 있는 줄 알았는데 다른 테이블에 계시는 분들은 몰랐던가 봐요. 제가 영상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호기심에 와서 보시더니 내려가고 이렇게 밥을 주네요. 새끼 병아리를 왜 괴롭히는지 모르겠어요. 한참 놀다 보니 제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